아니 너무 뭔 차이가 있는데, 어? 그래 진보가 그래 갈라져 있으면 되겠나? 합쳐야지, 하나로 합쳐야지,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많이 하는데, 저도 뭐 사실은 이제 이렇게 갈라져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합쳐야 된다고 생각하고, 사실은 이제 진보라는 이름 갖다가 다 세 당이 쓴다는 것 자체부터가 이거는 좀 웃기는 일이잖아요. 코미디지, 코미디. 진보신당, 우리도 진보당이다 하고, 통합진보당은 우리가 진보당이라 하고, 진보정의당은 뭐 약칭을 정의당이라고 쓰기로 했긴 했지만, 아, 우리도 진보당이다 하고, 다 진보당이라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이제 웃음 거지. 뭐 뭐야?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최근에 이제 그 여영국 그 도의원하고, 경남 도의원하고, 이제 자영업자들 실태 조사한다고 이제 설문지를 직접 이제 배포를 하면서 이제 그 자영업자들 쭉 만나보면서 가니까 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여영국 의원 보고, 아, 당신 그 이정희 그 하고 잘 아느냐고 그러는 거야, 이제. 어? 빨리 이정희하고 헤어지라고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이러니까 이제, 아, 이제 통합진보당 얘기를 하는 거죠. 최근에 이제 그 통합진보당이 이제 종북 문제, 뭐, 아, 종북 문제가 아니고 뭐 부정선거 문제였나요? 그래가지고 이제 좀 국민들한테 지탄을 많이 받았죠. 이 과정에서 이제 그 일반 이제 시민들, 국민들 입장에서 이제 이정희에 대한 반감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여영국 도의원 보고 하는 소리가, 아, 내 여영국이는 마음에 드는데, 마음에 들어가 찍어주셨는데, 이정희하고 계속 같이 이걸 할 거면은 이제 다음에 못 찍어준다. <laughs> 그러니까 뭐, 그러다가 할 말이 없잖아. 그래서 이제, 아, 이제 제가 옆에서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아, 이정희하고 같은 당 아닙니다. 아, 그래요. 같은 당 아니고, 뭐 잘 친하지도 않지만, 뭐 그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하고 이제 말았는데, 또 이제 실제로 이제 잘 구분이 안 되는 모양입니다. 우리는 구분이 잘 된다고 생각하는데, 왜 구분을 못 하는지 사실 이해가 안 되네, 그죠? 그래서 이제, 분명한 거는 이제 통합진보당하고 진보신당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제 통합진보당은 이제 다 아시는 것처럼 이제 그 종북 혐의를 많이 받고 있죠. 이건 이제 사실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통합진보당하고 이제 진보신당의 차이는 북한을 바라보는 문제에 있어가지고 이제 분명한 차이가 있다. 여기서 이제 두 당이 가지는 분명한 차이가 있다 생각합니다. 통합진보당은 이제 뭐 대다수의 이제 당원들은 뭐 통합진보당이 뭐 당원이 한 3만 4만 될 텐데 그 3만 4만의 당원들 중 대다수는 좀 종북주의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잘 알지 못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제 통합진보당을 이끌어가는 이제 그 핵심 부분들이 저는 분명히 이런 성향을 가지고 있다. 이제 그거는 이제 어디서 드러나느냐면, 최근에 3차 핵실험, 북한이 3차 핵실험을 했는데 거기에 대해서 반응하는 데서 분명히 드러난다. 그 이전에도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북한 연평도의 포격 사태. 연평도에 북한이 포탄을 포를 쐈어요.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죽었어요. 여기서 우리가 비난을 해야 되는 거죠. 이 비판 정도가 아니고 이거는 강력하게 비난을 해야 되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통합진보당의 논평은 뭐였느냐면 남한 정권과 이제 미국이 계속 이제 압박을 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어쩔 수 없는 사태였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이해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번 3차 핵실험에서도 결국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게 뭐냐면, 아, 통합진보당이 이번에는 또 뭐라고 할까? 역시 똑같은 얘기가 나오는 거죠. 남한과 미국 때문에 북한이 어쩔 수 없이 핵실험을 한다. 안타까운 일이다. 저는 뭐, 글쎄요, 북한 정권이 남한과 미국의 적대 정책이 겁이 나가지고 혹은 또 거기에 대한 자의적인 행동으로 그 핵실험을 했는지 안 했는지 내가 북한의 <laughs> 그 사람들의 속마음을 알 수 없으니까 모르겠는데, 그러나 분명한 거는 진보를 주장하는 사람들은 핵에 대한 분명한 반대 입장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근데 이 사람은 핵에 대해서 반대 입장을 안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기억하기로 80년대, 90년대 초까지도 이제 통합진보당의 그런 성향을 가진 당시 학생운동을 하던 분들은 이런 분들이 늘 외치던 게 뭐냐면은 반전 반핵이었어요. 반전 반핵 양키고, 무슨 그 집회를 할 때 이제 노래를 부르지 않습니까? 이제 투쟁가라고 그러죠. 노래를 부르면 꼭 앞에다가 구호가 반전 반핵 양키 고홈 하고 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이 왜 북한이 그 핵실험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아무런 반대 의사를 표명하지 않느냐. 나는 이게 이제 결국은 이제 종북이고, 이거를 종북이라고 주장하는 데 대해 가지고 변명할 여지가 없다. 근데 자기는 종북이 아니라고 그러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이 동시에 이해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부분에서 저는 명백한 차이가 있고요. 이 차이 때문에 사실은 이제 저는 이 통합진보당이 현재는 이제 이분들만 이제 통합진보당을 형성하고 있는데, 이분들이 과거에 이제 민주노동당이나 현재 갈라져 나간 진보정의당하고 함께 할 때도 자기들의 사고방식, 예를 들면 종북적 사고방식, 물론 그분들은 이게 종북이라고 얘기를 안 하고 통일을 위해서 하는 것이다, 통일운동의 차원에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좋은 말로 하시지만은 우리가 볼 때는 이제 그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 부분을 갖다 강화하기 위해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세력을 장악하기 위해 가지고 당을 장악하기 위해 가지고 결국은 패권주의적인 그런 행동을 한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부정선거로 나타나는 거죠, 말하자면. 그러니까 부정선거라든지 패권주의라는 것도 결국은 다른 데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런 이데올로기에서 드러나는 것이다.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게 이 이데올로기가 다원주의를 수용하고 이런 것이면 사실은 내가 꼭 당을 장악하지 않아도 되거든요. 또 다음 기회에 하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근데 어떻게든 이분들은 자기들이 전부 다 장악을 해야 되는 직성이 풀리는 이런 이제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것 때문에 패권주의도 생기고 부정선거도 하게 되고 이러는 건데, 저는 결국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종북적 사고방식 이런 데서 있는 거 아니냐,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거기에 대해서 분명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진보정의당에 대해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정확하게 모릅니다. 진보정의당 내부에 대해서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거는 이제 심상정, 노회찬, 그 다음에 유시민, 그러니까 노심계하고 유시민계가 합친 하나의 정당인데, 그러니까 흔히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좌파 세력하고 이제 신자유주의 좌파 세력하고, 저는 신자유주의 좌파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용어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국민참여당에 대해 가지고 아마 옛날 참여정부에 대해 가지고 한나라당이나 이쪽에서 하던 얘기 아니었던가 싶긴 한데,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데, 근데 제가 이제 진보 정의당의 성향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렇지만 제가 큰 틀에서 보면 한국 사회의 진보를 위해서, 민주주의를 위해서 이제 활동하는, 또 싸우는 이제 그런 분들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넓게 보면은 이제 진보 정의당이나 진보신당이나 이제 연대하고 함께 해야 될 부분들이 많다, 이렇게 생각하죠. 그러나 이제 구체적인 정책 부분에서 이제 분명히 좀 노심계하고 유시민계의 차이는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제 그런 어찌 보면은 이렇게 잘 이제 이렇게 그 뭐랄까 이제 화학적으로 융합하기 힘든 부분이 지금 하나의 울타리 안에서 이제 동거하고 있는 것이 아니냐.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부분들이 어떻게 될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는 저도 사실 잘 감이 안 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그 노회찬, 심상정, 유시민으로 이렇게 대표되는 이런 이제 좀 뭐 이렇게 그런 걸로 보이지만 이제 그 하부 구조는 이제 국민 참여 단계가 이렇게 좀 그 대다수로 이렇게 좀 당을 이제 골격을 이루고 있는 그 노회찬, 심상정, 그러니까 진보신당에서 이탈해 나간 이제 수가 적기 때문에 그 당시 노회찬 심상정 의원이 탈당할 때도. 그렇기 때문에 그 진보정의당의 성향은 이제 뭐 좀 신자유주의적인 정당의 성향이 오히려 더 강하다. 뭐 그렇게 얘기했고요.